한 사람이 갖다 놓으면 이제 아 갖다 놓고 하고 다 그냥 갖다 놓는 거지. 이 자진해서 뭐 자기 가게 앞에만 이렇게 놔둘 수는 없는 거야. 자기 가게 앞 지저분하니까 여기, 여기는.
쓰레기를 무단 투기하는 장면을 장면만 촬영을 하고 그 촬영된 영상을 실시간으로도 볼 수도 있고 어, 녹화 상태로 볼 수가 있고 또한 어, 버리는 장면과 얼굴을 식별함으로써 나중에 쓰레기를 버린 사람을 쉽게 찾을 수 있다는 것이 장점이 되겠습니다.